초이스 같아요. 그래서 아마 어, 지금까지는 그런 걸 잘 모르셨을 거예요. 근데 오늘 저하고 짧은 시간이지만 한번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시면서 아, 내가 정말로 초이스를 잘한 거구나 하는 그런 어, 결정을 또 결심을 하고 오늘 교육을 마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와이즈맨에 내가 가입한 것이 정말로 잘된 초이스다라는 걸 느끼면서 오늘 회의가 마칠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좀 협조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실 수 있죠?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요, 지난번에 우리 신입생, 그 신입 저, 그 회원들을, 어, 입회 선서를 마치고 얘기를 하면서 교육이 필요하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교육을 한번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얘기하자마자 바로 그냥 어, 그 다음 원래가 오늘인데 오늘 제게 이렇게 교육을 하라고 이렇게 엄명을 내리니까 안 할 수도 없고, 제가 지금 말을 해놔놓고 안 한다 그러면 또 저, 저 친구 저거 그 뭐 말만 해놔놓고 저러나 이렇게 할까 싶어가지고, 아유 그래 그러면 내가 한번 해보자 이렇게 했습니다. 하고 일단은 이 교재를 준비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교재를 좀 준비를 하라고 부탁을 했고요. 이거 다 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지겹겠어요. 한번 보세요. 이거 한번 이거 오늘 다 읽으려고 그래도 몇 시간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 다 읽는 거는, 읽는 거는 집에 가서 읽어보시고, 제가 오늘 요약을 좀 했어요. 요약해가지고 이렇게 드린 거 있죠? 드린 게 있습니다. 요 드린 게 있는데, 요 드린 내용을 같이 보세요. 음, 원래 이제, 아니, 아니, 아까 저기 드렸으니까. 이 책에 있는 것들을 몇 가지를 제가 요약을 해서, 어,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가 말이죠. 이 사회생활을 하다가 보면은 이 서클 모임을 많이들 해요. 특히 우리나라도 그렇고 국제적으로 잘 알려진 서클. 이 알려진 서클이 어떤 서클이냐면은 라이온즈라는 서클 있죠. 그 다음에 로타리라는 서클 있죠. 그 다음에 와이즈맨이라는 서클이 있어요. 근데 이 세 개의 서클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요. 이 세 개의 서클 사이는 큰 차이점이 있어요. 어떤 차이점이냐면요. 그 세 개의 서클 다 뭐가 들어가 있느냐면 친교 봉사가 들어가 있어요. 와이즈맨도 친교 봉사가 들어가 있죠. 라이온즈도 친교 봉사가 들어가 있죠. 로타리도 친교 봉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 라이온즈하고 로타리는 친교와 봉사 중에 어느 게 우선이겠어요? 친교가 우선이에요. 근데 우리 와이즈맨은 친교하고 봉사 중에 어느 게 우선이겠어요? 봉사란 말이에요. 이 두 가지의 차이는요, 이 두 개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친교는 뭘 중심으로 하는 거냐면은 모여가지고 재미있게 노는 게 중심이에요.
그런데 봉사는 뭐냐면은 재밌게 노는 것보다는 내가 필요한 곳에 가가지고 나를 불태워주는 게 그게 바로 봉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라이온즈나 로타리를 활동을 하려고 그러면은 놀라 그러면 뭐가 많이 들어가요?
돈.
돈이 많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거기는 돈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월회비도 거기는 비싸고 회장 한번 하려고 그래 보세요. 그 회장 총장을 하려고 그래 보세요. 돈 얼마나 많이 내야 돼요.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는 봉사니까 봉사는 뭐로 때워야 돼요?
몸.
몸으로 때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서클들에 비해 가지고 돈이 훨씬 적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와이즈맨에서 생활하는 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돈이 적게 들어가는 그런 모임이기 때문에 이 모임 자체가 라이온즈나 로타리보다 훨씬 못한 모임이다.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죠. 오히려 그런 서클들보다도 내가 하고 있는 이 라이, 이, 이 와이, 와이즈맨이라는 서클이 훨씬 더 가치 있고 또 나중에 하나님으로부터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활동인데 그걸 우리가 잘못 해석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특별히 우리가 봉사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서클이기 때문에 이 봉사를 중심으로 하는 서클은 내 몸도 바빠야 되지만 내 몸이 바쁘도록 나를 이끌어주는 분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분의 이끌음에 내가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야 봉사가 되는 거죠. 그런데 친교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와이즈맨은요, 와이즈맨은 내가 와이즈맨이 되는 것도 그렇고, 와이즈맨이 돼가지고 와이즈맨 클럽의 회장이 되는 것도 그렇고, 지방장이 되는 것도 그렇고, 총재가 되는 것도 그렇고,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조직에서 필요해서 시켜줘야 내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돈 써가지고 하면은 그건 얘기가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회장이나 총재나 지방장을 할 때 이 라이온즈나 로타리 같이 돈 써가지고 회장하고 지방장하고 총재하는 분들이 별로 없죠. 이게 큰 차이인데 이런 차이점이 어디에서부터 나오는 거냐 하면은 와이즈맨의 근본 정신에서부터 그게 나오는 거예요. 와이즈맨의 근본 정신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방금 얘기했죠? 뭐라 그랬어요? 봉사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럼 이 봉사는 어디에서부터 나오는 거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부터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와이즈맨의 근본 정신이 어디에 있느냐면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디에서부터 나는 거냐? 그러면 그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어떤 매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매체가 바로 뭐냐면 와이엠씨에이라는 매체예요. 이 와이엠씨에이라는 매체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 와이즈맨이라는 게 만들어져 가지고 하나님께서 얘기해 주신 그 사랑을 실천하도록 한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와이즈맨의 이 교재에 보면은 와이즈맨의 개요를 보면은 그런 얘기가 나와 있단 말이에요. 자, 와이즈맨이라 그러면 Y하고 apostrophe S잖아요. 그게 와이즈맨 하는데, 그러면 이 Y라는 게 뭐냐면은 와이엠씨에이라는 얘기죠. 와이엠씨에이의 맨, 사람들이라는 얘기죠. 와이엠씨에이의 사람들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와이엠씨에이의 사람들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와이즈맨이라는 거는 와이엠씨에이를 도와주면서 와이엠씨에이가 활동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만들어진 서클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 와이즈맨이, 와이즈맨이 어떤 길로 나가야 될 거라는 걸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잖아요. 제가 와이즈맨의 활동을 하면서요, 어디 가가지고, 아, 저 이제 명함을 뭐 지방장 할 때도 그렇고 클럽 회장 할 때도 그렇고 명함을 이렇게 가지고 다녔거든요. 그 명함에 와이즈맨 한밭클럽 회장하고 이렇게, 이렇게 뭐 무슨 목원대학 교수하는 것보다 그 명함을 더 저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명함을 돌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보고 뭐라 그러냐면요, 와이즈맨, 이게 Y죠. 더블유 아이 에스 이. 아, 지혜로운 사람들, 그 모임이냐고 그래요, 저보고. 그게 무슨 모임이에요? 지혜로운 사람들 모이는데 어떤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들이에요? 그게 회장님과 같은 사람들로 모여가지고 활동하는 게 와이즈맨이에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안 알려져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가는 곳곳마다 와이즈맨에 대한 설명을 많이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다른 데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활동하고 있는 그 바운더리에서는 와이즈맨이라는 게 많이 선전이 됐어요. 그래서 선전이 돼가지고 나중에 가가지고는 와이즈맨이라고 그러니까, 아, 와이즈맨은 와이엠씨에이의 사람들이구나. 그 와이엠씨에이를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서클이구나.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고, 이해를 하고, 그 다음부터는 와이즈, 지혜로운 사람들이라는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요. 그런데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는 이 얘기가 얼마나 중요한 얘기냐면요. 이게 와이즈맨의 핵심인데 이 핵심을 잃어버리고 생활하는 경우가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와이즈맨은 와이엠씨에이의 사람들이라 그러면 이 와이엠씨에이는 주로 종교가 어떤 종교죠? 기독교인이란 말이에요. 이 기독교인이 중심이 돼가지고, 아유, 내가 이거 너무 지금 흥분했는가 본데요. 목이 자꾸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런데 이 기본적인 개념 자체가 안 잡혀지니까 이게 여러 가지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로 문제가 발생이 돼요. 아, 어떤 문제냐면요. 와이엠씨에이의 사람들이라는 이 근본적인 목적이 뒤틀리게 되니까 서클이 안 되는 거를 다 어디에다 갖다 맞추느냐면 기독교인들만 모이니까 안 된다. 여기에 맞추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뒤죽박죽을 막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어떤 그 서클에 가면요, 회장이 불교연합회의 그 간부가 회장이에요. 그리고 어떤 지구에 가면요, 불교연합회 회장이 총재예요. 그리고 그런 그 모임들에 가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술판이에요. 모일라 그러면 술을 한 잔 먹고 그래야지 모임이 되지. 그래, 그래 안 그러면 이게 모임이 되느냐. 그래서 그런 모임들이 진행이 되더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 와이즈맨의 정신이 흔들리게 되고, 와이즈맨의 정신이 흔들리게 되니까 주체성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어디에서 연유가 된 거냐? 처음부터 신입회원으로 입대할 때 제대로 교육이 안 돼서 그렇다. 저는 그렇게 느꼈던 거예요. 왜냐하면 입대하면서부터 내가 이 와이즈맨의 근본 취지가 뭔지를 이해를 하고 거기에 좋아가지고 거기에 내가, 거기에 내가 동의를 해가지고 와이즈맨이 됐으면은 내가 나갈 방향이 분명히 정해지는데, 그게 안 된 상태에서 와이즈맨이 되고 나니까 옆에서 누가 속삭거려가지고 야, 이거, 이거, 이거 하지 말고 좀 방향 바꿔봐. 그래서 회원 늘리는데 좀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 좀 끌어모아. 그리고 회의할 때 무엇을 뭐, 뭐 여기에서 찬송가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처음부터 시작해가지고 소주 한 잔 먹고 그렇게 한번 해봐. 이렇게 분위기가 막 만들어지니까요. 이게 처음에 그 목적이 다 없어져 버리고 와이엠씨에이와의 관계가 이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자꾸 좀 멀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멀어지다 버리니까 와이즈맨은 와이즈맨대로, 와이엠씨에이는 와이엠씨에이대로 서로 각각 떨어져서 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는 와이엠씨에이가 제대로 활동을 하려고 그러면 와이즈맨에서 많이 도와줘야 되거든요. 그게 원래 목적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와이엠씨에이가 잘 사니까, 옛날에 와이엠씨에이가 가난했을 때는 그렇게 안 했으면 활동이 안 됐기 때문에, 안 됐기 때문에 그랬는데 지금은 와이엠씨에이가 지금 부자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와이즈맨에서는 그걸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와이즈맨에서 와이엠씨에이의 이사 같은 것들도 많이 들어가셔가지고 와이엠씨에이가 정상적인 그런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 다음에는 와이즈맨도 더 성장하고, 이렇게 해서 서로 공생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와이즈맨의 활동은 그렇게 옛날과 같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지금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해외에도 마찬가지예요. 해외에도 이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와이즈맨에 대한 개요를 제대로 좀 알고 지나가는 게 좋겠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 와이즈맨에 보면은 어, 이천십육 년 이월 현재 칠십여 개국에 천오백육십 개 클럽이, 클럽에 이만 칠천열두 명이 등록을 해서 활동을 하고 있다. 이게 얼마나 큰 모임입니까? 이렇게 큰 모임에 우리가 일원으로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긍지를 좀 가져도 되겠죠? 네. 그런데 이 와이즈맨을 그러면 누가 만들었느냐? 이 만든 사람은 윌리엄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이 와이즈맨을 처음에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면서 이 사람이 만들게 된 동기가 방금 제가 말씀드린 와이엠씨에이를 돕기 위한 그런 취지로 이 와이즈맨을 만들자. 그래서 만들어져 가지고 지금과 같이 이렇게, 이렇게 와이즈맨이 세계적인 그런 모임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 와이즈맨이, 와이즈맨이 지금 유네스코에, 유네스코에 등록이 되어 있는, 등록이 되어 있는 그런 서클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봉사를 하더라도 그냥 이름 없이 그렇게 봉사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유네스코에 가입이 되어 있는 그와 같은 봉사단체로서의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와이즈맨 클럽의 목적과 강령. 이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한 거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게 바로 목적이고요. 그 다음에 강령은 보면은 이 와이엠씨에이를 위한 봉사 클럽이 최우선적으로 그렇게 두고 활동을 하고 있고, 그 밖에도 다른 가치 있는 그런 일들, 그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활동을 하고 있다.
아, 그 다음에는 시민적, 국제적인 제반 문제에 대해서도 항상 당파를 초월해서 공익을 추구하는 그런 모임체로서 우리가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이런 내용들인데, 이런 내용들은 나중에 교재를 하나하나 읽어보시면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는 그 뒤에 나오는 사 대 지도 이념, 이상주의라든지 책임의식이라든지 솔선수범이라든지 부지런함, 이 사 대 목표를 중심으로 해서 와이즈맨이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인데요. 이것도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나중에 교재를 한번 보시면은, 교재를 보시면은 충분히 이해가 가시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교재는요, 교재는 특히 우리 신입 회원들은 맨과 매넷이 같이 좀 읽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려운 말 없거든요. 쉬운 말들로 다 풀이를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읽어보시면은 앞으로 와이즈맨 활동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다음에는 와이즈맨이 된다는 것은, 와이즈맨이 된다는 것은 이상주의가 된다는 거다. 그 다음에 와이즈맨이 된다는 것은 와이엠씨에이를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다. 그 다음에는 세계 정신을 가진다. 지역 이기주의를 벗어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뒤에 보면은요, 용어 정의라는 게 있어요. 용어 정의. 아, 이 용어 정의를 잘 해야 돼요. 병원에 가면요, 의사하고 간호사가 얘기를 할 때 자기들만의 텀이 있죠. 자기들만의 용어가 있잖아요. 그 용어 들어보면은 우리가 이해가 잘 가요, 안 가요? 자기들끼리 막 얘기하는 용어 얘기하면 우리가 이해가 가요, 안 가요? 안 가죠? 자, 그런데요, 그 사람들이 영어 되게 잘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실제 영어 하면 영어 못해요. 그런데 <clears throat> 보이기는 <clears throat> 굉장히 영어를 잘하는 것 같이 보여요. 우리 와이즈맨이 되면요, 지금 우리는 지방회장 뭐 이렇게 지금 우리는 얘기하잖아요. 근데 국제회의에 가면요, 지방회장 한국말 하면은 통한 데가 없죠. 그런 지방회장이라 그러, 저 지역, 저 그냥 우리 개별 회장이라 그러면은 뭐 씨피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 씨피가 뭔지 모르면은 얘기가 안 통하잖아요. 근데 그 용어만 알아도요, 다른 말 잘 못해도 국제회의에 가가지고 반은, 반은 알고 지내갈 수 있는 거예요. 병원에 가서 의사가 회화 잘, 영어 회화 잘 못해도 간호사하고 막 얘기할 때는 자기들끼리 막 얘기하면은 영어 되게 잘하듯이 얘기 잘하게 보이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용어를 우리가 알고 이 용어를 쓰면은 우리도 영어를 다른 사람이 봤을 땐 되게 잘하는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이 영어 잘하는 것 같이 보이는 게 좋아요? 다른 사람들한테 못하게 보이는 게 좋아요?
잘하게.
잘하는 것 같이 보이기 좋죠. 그래서요, 제가, 제가 오늘 이 책에 보면은 많이 나와 있어요. 많이 나와 있는데 그 많이 나와 있는 중에서 특별히 중요한 거 몇 가지들, 이런 것들은 제가 오늘 말씀을 해드릴 거니까 그 내용을 알고 이제 영어로 사용을 하세요. 이 텀을 영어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국제회의 이렇게 참석해보면요, 이 용어 모르면은 총재 아니라 총재 할아버지가 돼도 거기 가가지고 그냥 멍하게 앉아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주로 이 용어를 이 조직의 그 기관의 그, 그 부장들, 뭐 직책들을 가지고 막 영어로 얘기를 하는데 그 용어를 몰라버리니까 그냥 막 지나가버리면 무슨 말을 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건 제 경험이에요, 경험. 그래서, 그래서 이 용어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해서 오늘 그 용어를 제가 몇 가지를 좀 추려봤어요. 자, 요, 여기에 보면요. 여기에 보면 저기 있는데 우선 클럽에 대한, 클럽 임원들에 대한 용어, 클럽 회장을 씨피라 이렇게 얘기해요. 씨피. 이 C가 뭐냐면은 클럽이죠. P는 뭐냐면 president예요. 그래서 클럽 회장이다, club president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씨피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보통 차기 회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음번 회장, 이 차기 회장은 씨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건 club president elect라고 해요. Elect. Elect라는 게 뭐예요? 투표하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투표하다라는 게 뭐냐면은 차기 회장으로 일할 수 있게끔 투표해서 정해놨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차기 회장이라 그래서 씨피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직전 회장이라고 또 역시 더 쓰죠. 이 직전 회장을 영어로 뭐라 그러냐면 피씨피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씨피의 앞에 P자가 더 붙어요. 이 P는 뭐냐면 past, 지나간 회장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피씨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부회장을 그럼 뭐라 그러냐? 부회장은 씨브이피 이렇게 얘기를 해요. C는 클럽이라 그랬죠? V는 뭐냐면 vice예요. Vice. Club vice president. 그래서 클럽의 부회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사무장은 씨에스, Club Secretary. 그 다음에 재무장은, 재무상, 재무부장은 씨티라 그러죠. 씨티, 씨티 Club Treasury. 그 다음에는 회보 편집부장은 비이, 비이, 비이에서 비이, 회보, bulletin, bulletin, 에디터, 어, 에디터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매넷은 보통 우리가 엠엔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매넷. 어, 매넷은 엠엔씨피, Manette Club President, 어, 매넷 회장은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지방임원. 지방임원은 지방장이라 그러면은 디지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지방장을 디지다 그래요. 자, 이 D는 뭐냐면 district라는 얘기고 G는 뭐냐면 governor라는 얘기예요. District governor, 지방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차기 지방장은 아까와 같이 차기는 투표에서 뽑아놓은 사람이라 그랬죠. 그래서 디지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는 직전 지방장은 아이피디지 해서 어, 직전 지방장은 Immediate Past Director Governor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I자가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아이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 지방사무장은 디에스, District Secretary, 그 다음 지방재무장은 디티, District Treasury, 그 다음엔 지구 임원, 지구 임원을 얘기할 때는 지구 임원 중에서 제일 높은 사람을 총재라 그러죠. 총재. 이 총재는 Regional District, 그래서 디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직전 총재는 아이피알디, 그래서 Immediate Past 알디, 이렇게 해서 직전 총재. 그 다음에 차기 총재는 알디이, 그래서 알디에 Regional Director 해가지고 뒤에 Elect라는 말을 더 붙여주죠. 그 다음에 차차기 총재는 알디이이, 알디이는 Regional Director Elect Elect, Elect가 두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차기, 차차기 총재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사무총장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지구봉사부는 이 교재에 보면은 사십이 페이지에 보면요. 교재 사십이 페이지를 한번 펴보세요. 여기 보면은, 어, 지구 봉사부장들에 대한 영어 호칭들이 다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와이즈맨이 되었다라는 것은, 와이즈맨이 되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신을 실천하기 위해 가지고 누구를 돕기 위해서 와이엠씨에이를 돕기 위해 가지고 와이즈맨이 됐다. 자, 이걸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우리 한밭클럽이나 좋은 클럽이 부흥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부흥이 잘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부흥이 안 되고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부흥이 되도록 해야 되겠죠? 이게 부흥이 되도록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노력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노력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 그래가지고 어떤 클럽들 같이 술 먹는 친구들을 막 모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술판 벌리고 원래 맞추고 이러면은 처음에는 잘 될지 몰라요. 근데 조금 지나면 그 클럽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와이엠씨에이를 도와가면서 우리들 스스로도, 우리들 스스로도 자가 충전해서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와이즈맨과 매넷이 되게 되면은 틀림없이 우리는 아까 얘기했었던 B와 D 사이의 C, 초이스를 우리는 틀림없이 잘 선택했다라고 자부하면서 활동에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다 이제 앞으로 지방장도 하셔야 되고 또 총재도 하셔야 되고 나아가서는 국제총재도 해야 되고 한국총재도 하셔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처음부터, 처음부터 마음가짐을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그런 일들을 할 수가 있지. 처음부터 약한 마음을 먹는다거나 처음부터 될 대로 되라는 식의 그냥 기회주의적인 그런 그 와이즈맨의 활동을 하게 되면은 클럽 활동도 재미없고, 재미없다고 보면 안 나오게 되고, 안 나오면은 그냥 탈퇴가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맺은 이 인연을 정말로 중요한 인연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수시로, 수시로 여기 모인 여러분들 각자 각자가 다짐하면서 또 내가 필요한 그런 사람들에게는 내가 도움을 주고 내가 또 도움을 받아야 될 사람한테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우리 그 와이즈맨에 특히 좋은 클럽에 한밭클럽에 오셔서 활동하게 된 것을 축하를 드리고 여러분들의 앞날에 하나님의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